올해 로또 같은 일이 한번 벌어질 수 있다.
음.
아시겠죠? 근데 그런 거 말하고 사시면 안 돼요. 나도 이게 매주 하거든요. 안 되는 거 알면서 자빠지고 엎어지든 어쨌든 뭐 횡재수 앞에 얘기했던 이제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올해 횡재수, 로또 아니어도 내가 뭔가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는, 뭔가 재물이 나도 모르게 들어올 수 있는. 안녕하세요. 신비의집 혜화입니다.
어, 선생님, 저가 항상 매주마다 하는 게 있습니다.
네. 아, 로또.
네.
그건 나도 해요.
어, 올해 로또를 당첨될 수 있는 나이가 있을까요?
나이, 그거 알면 내가 샀지.
그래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로또가 되면
그런 거 말하면 안 돼. 열심히 일이나 해. 쎄빠지게 그게 로또지 뭐.
그래도 어떤 사람의 사주나 기운을 보면은 횡재라는 게 네, 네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는 이제 개인마다 다 달라요. 이제 다 다른데 횡재수가 있어요. 이거는 내 해운하고 상관없이 횡재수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앞에 뭐 제가 항상 하는 말, 자빠져도 앞에 금덩어리가 있다. 이제 그게 횡재수거든요. 이제 그게 있으신 분들이 올해 이제 그 띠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거는 가르쳐 줄까요?
네.
그거는 내한테 전부로 오면 가르쳐 주세요.
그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아시겠죠? 자, 또 이런 얘기 했다고 나 올해 어, 이러면서 로또 산다고 월급 다 쓰시면 안 됩니다. 다들 단디 들으세요. 자, 올해 횡재수, 로또 아니어도 내가 뭔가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는, 뭔가 재물이 나도 모르게 들어올 수 있는 말띠. 자, 말띠 분들, 그리고 돼지띠 분들, 자, 그리고 범띠.
음,
어. 자, 요 분들은 어. 자, 정확하게 저예요 라고 궁금하시면 저 찾아오세요. 아시겠죠? 음. 자, 그분들은 올해 횡재수기가 있습니다. 자, 내 해운이 좋아서 횡재수 있으신 분들 말고 별도 부록같이 플러스 알파가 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이분들은 올해 뭔가 내가 뭐 부모가 물려주는 재산을 갑자기 받을 수도, 그것도 로또 맞잖아요. 그죠? 저 아니면 내가 진짜 뭐 어휴 내가 저거 내가 뭐 분양받아놓고 아니면 내가 사놓고 진짜 뭐 오로도 안 하고 뭐 어찌도 못하고 팔, 팔아먹지도 못하고 내가 뒤질 것 같다 했는데 갑자기 걔가 막 금덩어리가 된다라든지 올해 로또 같은 일이 한번 벌어질 수 있다.
음,
아시겠죠? 근데 그런 거 말하고 사시면 안 돼요. 나도 이게 매주 하거든요. 안 되는 거 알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나이로도 조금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나이, 이 나이를 또 가르쳐 드려야 되나요?
이 말띠, 돼지띠, 범띠이신 분들이 지금 이 영상 되게 집중하고 있거든요.
아,
내 나이가 언제 나오나 이렇게.
아, 알았어요. 자, 말띠 분들은 경오생 말띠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 갑오 말띠. 자, 경오생하고 갑오 말띠. 자, 근데 이거는 지극히 이제 제 그냥 신적인 기운인 거예요. 저는 사주 볼 줄 모릅니다. 아시겠죠? 자, 경오생하고 갑오생 말띠는 자빠지고 엎어지든 어쨌든 그 횡재수 앞에 얘기했던 이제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스물일곱 돼지띠, 을해생 돼지띠, 계해생 돼지띠. 을해하고 계해하고는 올해 이제 로또 횡재수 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갑인범띠하고 경인범띠, 고렇게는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올해 해운에 로또 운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한 번쯤 기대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내가 또 이래 얘기하니까 맨날 첫날 로또 끌고 일하고 막 일하는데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그만큼 네가 올해는 횡재수가 있다라는 거 좀 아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